유나 같이 가! 유나! 유나! 유나 같이 가! 유나! 최시윤! 너 여기 절대 보지 마! 최시훈, 최시훈. 이쪽, 우와, 저기 깡깡이야. 안 보여, 잘.
아빠.
차야, 빨리 없어져라. 해봐.
아야, 빨리 없어져라.
내려가. 우리 바로 바로 영화 볼 거야. 내려가. 내려가요. 여기에 바로 있대. 아, 여기네. 아, 유나, 오나? 엄마 화장실 좀 갔다 와야 되는데 여기 화장실이 어느 쪽일까요? 유나, 재밌었어? 우리 갈까요, 이제? <laughs> 유나, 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 둘 다 재밌었어? 출동! 엉덩이 잡는다. 엉덩이 잡는다. 엉덩이 잡는다.
아쉬워.
아쉬워. 우리 다른 거 구경하러 가보는 거 어때? 우리 다음에 이것도 해보러 가자. 우리 올라가 보자. 뭐 있나? 유나, 뮤지컬 재밌었어? 재미없었어? 고릴라 많이 봤지? 고릴라 어땠어?
뭐야, 가봤던 데잖아.
고릴라. 어?
가봤던 데.
이리 와봐봐. 우리 일단 밖에 한번 나가보자.
뭐야?
유나, 오나. 가보자. 나가자. 글쎄. 와, 저 핑크퐁 아니야? 와, 저기 뭐지? 저거 포장마차 같은 게 있네. 저 천막 뭔가 한번 가볼까? 아, 아기 상어였어? 아, 정말? 그러네. 우리 이쪽으로도 가보자. 뭐 있나? 우와, 뭐야, 여기 핑크퐁이 있었구나. 유나, 유나, 이리 좀 와. 강아지야. 최시야!
제시유!
빨리 와요.
유나 저쪽으로 가보게. 이리 와. 윤! 이리 오라고 했지? 우리 저기 뭐 하나 가보자. 뭐 하나 봐. 와, 저거 봐, 유나. 여기 연못도 있네?
연못이요.
연못이에요. 저기 뭐 하는지 한번 가보자. 유나, 엄마랑 같이 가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뭐야, 왜 구급차?
우와, 뭐가 하나 본데? 어린이.
응.
알았어. 이리 와. 유나! 유나, 이리 와. 유나! 이리 오라고.
이거.
어? 풍선이 어딨어?
저기.
이리 와, 빨리. 저기 먼저 봐보게.
알겠고.
너도 말 좀 들어. 너가 말을 안 들으니까 형아가 잡아 당기는 거잖아. 비가 다 그쳤네? 하늘도 이쁘다. 무지개요? 응. 여기 옛날에 선주이모 결혼했던 데야. 날씨 너무 좋다. 여기 카페가 있네. 이것도 카페인데?
안 가.
식물원 카페테리아로 가야 돼? 식물원 들어왔다고요, 둘 다? 앞에 뭐가 있나 가볼까요?
아니에요.
우와, 저기 봐. 되게 멋있는데? 저기 가보고 싶다. 야, 저기 놀이터 있네.
잠깐, 저거 뭐예요?
계란을 들고 있는데?
황금계인데요?
<gasps> 황금 계란이라고요?
근데 우리 지금 그걸 씻고 있는 거예요.
진짜요? 식물원 먼저 보고 놀이터도 오자.
와, 날비!
이리 와. 여기도 가자, 이따가.
아니.
엄마랑 나와서 좋아요, 나빠요? 어? 말 안 들으면 다시 나오는 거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요? 어?
갈게 가.
여기 다 왔어. 둘 다 이리 와. 여긴가 봐. 시간이. 빨리 오세요, 둘 다. 아, 실내 정원은. 우와, 가볼까? 들어가는 길 오른쪽, 쇼, 유나, 오른쪽 말 좀 듣자. 어? 와.
응? 나오는 데는 엄마도 모르죠. 이제 분재원으로 가는 길도 있네. 우와, 여기 누가 동전 던져놓은 것 같아. 왜 던졌지? 왜 던졌을까? 동전을? 소원 들어달라고 들었나 보다. 와, 여기 앉아볼 사람. 와, 윤이 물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거야? 진짜 멋진데?
소리쳐.
여긴 분재원이구나. 와, 여기 물레방아도 있는데? 여기 물레방아. 나무 되게 멋있어.
소사나무예요. 그런데 왜 나무 뿌리까지 보이지?
나무 뿌리까지 이렇게 같이 해놓은 거니까 보이지? 분재는 이렇게 나무들을 이렇게 옮겨가지고 화분에다가 이쁜 거 심은 거야.
별로.
춤추면서 걷는 거야, 혹시?
여기가.
아. 어? 코끼리잖아. 윤이 코끼리 코 할 줄 알지? 코끼리 코 하면 코끼리가 말할지도 몰라. 진짜야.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저 안쪽으로도 가볼까? 여기는 실내 정원이라는데? 여기 가보자. 가봐. 우와. 식재관? 수경식재관? 우와.
이건 나무 뿌리예요.
물에서 살 수 있는 식물들을 놓은 거야.
왜 뿌리까지 보여요?
물에 있으니까 뿌리도 보이지? 우와, 이 옆에 길로 가볼까? 무섭지 않아요? 무너지지 않을 거거든요. 시온아, 사람들이 지나갈 때 길을 막으면 안 돼. 와, 시원한데? 야, 가자. 카페테리아는 아까 거긴가 봐. 아, 윤희가 없어졌네. 가세요.
그게 아니야. 놀이터 가야죠.
동물원도 있대. 동물원도 가보자.
싫어.
이 앞에 동물원이야.
왜?
근데 배고프지 않아, 니네?
너무 배고프면.
배고프지? 여기 구슬 아이스크림도 있고 슬러시도 파는데? 윤아, 맛있어?
예.
<laughs> 시온이는? 와, 나는 앵커. 여기 카페테리아가 여기였어. 그요? 맞아요. 네 거예요. 이거 포크는 시온이 거.
나도요. 근데 아까 고릴라 정체는 뭔 거 같아?
아빠 같은데요?
아빠가 고릴라였던 것 같아?
응.
근데 아빠는 나중에만 했잖아.
근데 선물하고 싶어서 비밀로 그렇게 한 것 같은데. 계단.
우리 아빠는 언제 가봐요? 우리 아빠?
응?
우리 아빠.
니네 아빠? 시온이 아빠 어디 갔지?
회사.
아빠 회사 갔지?
응.
그러면은 이따가 아빠가 와가지고 아빠 왔다 하면 윤이랑 온이랑 어떻게 해야 돼요?
안녕 다녀왔어요.
아빠 사랑해요도 해줄 거예요?
네.
하트도 해줄 거예요?
혹등고래 알아요?
혹등고래요? 혹등고래 모르는데?
혹등고래는 지금도 있고 옛날에도 있대요.
진짜예요?
네.
그러면 혹등고래가 어떡하죠? 혹등고래 나오면?
비상대원, 비상굿즈.
어디 가요?
이제 어디에 가면 좋겠어? 동물원?
동물원 저기.
그래. 와, 배 많이 나왔어? 누가 이걸 다 먹었죠?
엄마랑.
우와. <laughs> 아지 남김없이 다 먹었네. 와, 우리 여기 가보자. 와, 뭐가 있는지 가볼까? 여기 한번 볼까? 얘 여기 원숭이 마을도 있대. 우리 한번 가보자.
저기 원숭이가 있잖아.
응. 가보자. 뭐가 있나.
엄마, 저기 레고 농장까지 있어요.
우와, 그러네요. 농장 아저씨가 레고인가 봐. 어디 봐, 뭐 있나 보자. 여기 원숭이 동물원인가 봐. 여기는 원래 돼지꼬리 원숭이가 있다는데. 와, 저기 봐, 원숭이가 있어.
어디?
여기, 여기. 그제? 우와, 엉덩이 봐. 엄청 빨개.
원숭이 엉덩이는 파랗게.
그러네. 빨간 <laughs> 엉덩이가 있네. 우와, 저기 봐. 우와, 저기 코끼리 있어. 코끼리 봐.
진짜예요?
엄청 커.
저거 진짜예요?
오, 보자. 여기 맹수마을이라는데?
로봇 아니에요? 로봇은?
로봇 아니에요. 로봇 아니에요. 우와. <laughs> 진짜 있네.
뭐야, 칼?
우와, 옆에도 가보자. 이리 와.
더워.
더워. 이리 와.
햇빛 때문에.
저긴 뭐 있나 가보자. 야, 저거 봐. 코끼리똥 엄청 커. 저거 봐. <laughs> 진짜 엄청 크지?
여기는 사자 있나봐.
어머, 진짜다. 유나, 여기 사자 있어. 봐봐, 봐봐. 사자야, 이거 봐.
로봇인가?
로봇 아니거든? 사자야. 사자다, 진짜 사자야.
뭐야, 들어가서 구경할 수 있어.
들어가 봐봐. 어머, 사자 앞에서 보인다.
응, 이쪽도 안 보이고.
응.
우와.
우와, 사자가 보이지?
응.
이야,
암사자예요, 암사자?
그런가 보다.
사자는 어디 있어?
그건 모르지, 엄마도? 유나, 이리 와봐. 올라가 보자.
여기가 위에 올라갈 수 있어요.
이쪽에 없네. 이리 와봐. 올라가 보자. 우와. 가보자. 보자. 위에서 보이겠다. 우와. 사자 졸린 것 같더니 자네. 유나 봐봐. 사자 자.
근데 엄마, 여기 동물들 치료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네요. 여기는 수의사 선생님들이 동물을 이렇게 치료해 주는 거래.
근데 이건 뭐야? 뼈가 있어요?
저거는 표본이야. 뼈가 나중에 어딘지 보려고 만들어 놓은 거야.
사실 가짜예요?
여기도 있어요.
그러네. 지금 여기에 없나 봐. 들어갔나 봐. 숫사자도 찾았어?
안녕, 사자야.
사자 지금 자고 있잖아. 이제 가볼까? 내려가 보자. 여긴 뭐 있나? 저기 호랑이 있네. 저 안에 호랑이가 있었네. 이쪽은 뭐가 있나 볼까? 여기는 뭘까? 헉, 곰이 있대, 여기는. 근데 지금 자러 갔나 봐. 저기 봐, 표범이야. 저기 봐, 표범. 재규어네, 재규어.
손은 장난이야.
아, 더워. 여기 이사 중이래. 지금 집을 바꿔서 다른 데 갔나 봐.
여기는 뭐 있을까?
글쎄요. 뭐가 있나? 한번 가볼까요? 어우, 냄새 장난 아닌데? 여기 뭐가 있지? 과나코래, 저거는. 과나코라는 동물은 처음 본다, 그지? 어머, 저거 봐. 엉덩이 너무 귀여워.
얼른말.
얼룩말 엉덩이다. 여기는 뭐야? 캥거루네. 유나, 같이 가야 돼. 유나, 혼자 가지 말라고. 유나! 뒤! 같이 가라고. 너 혼자 가고 싶으면 너 혼자 가.
안 가.
어? 너 혼자 가고 싶으면 가. 엄마랑 같이 다니지 말고 너 혼자 다녀. 엄마가 위험한 건 안 된다 그랬지?
왔나봐요.
당나귀도 있고 알파카도 있구나. 저기 바다동물관 한번 가보자 우리. 이리 와봐. 저기 아쿠아리움인가 봐. 자, 가보자 여기도. 우와, 여기는 물개도 있고 그런가 보다. 여기 들어가 보자.
여기 먹이도 체험할 수 있나?
대박. 여긴 물건.
여기 먹이 주는 것도 체험할 수 있어요?
먹이 체험은 안 돼요. 여기는 물범이랑 물개가 있나 봐. 우와, 뭐야? 오! 유나! 오나 이거 봐. 우와, 헤엄치는 거 봤어? 엄청 시원하겠다.
엄마, 저 위에 보고 싶어.
위에 보고 싶어. 야, 다시 와. 헉, 어머, 저거 뭐야? 봤어? 물범이 지나갔어.
엄마,
물범 진짜 크다. 저, 우와. 우와.
빨리 와요.
우와, 뭐 있나 또 가볼까? 제대로 온 거 맞아. 아까 윤이랑 온이 물범이랑 다 안 보였지? 여기 위에서 볼 수 있대요.
새들 조심하라고 이렇게 여기 새들 조심하라고 스티커 붙여놨네.
그러네. 자, 위에 올라가서 봐봐. 위에 올라가서 보면 잘 보인대. 와, 보여?
아니,
안 보여? 물범이 밑으로 갔어. 저기 있다.
잠깐.
보여?
봤어요.
응. 물범이 헤엄치는 게 보이네.
어?
<laughs>
되게 다른 거야. 뭐야?
물개예요.
물개네, 물개.
여기로.
올라가서 보고 내려와. 아, 덥다. 가자. 우와. 또 뭐 하고 싶어?
나도 멀리자.
<laughs> 우리 놀이터 가볼까?
네.
이렇게. 비 올 줄 알고 우비 들고 왔는데 이게 웬일이니? 아까 윤이 가고 싶었던 놀이터 이쪽으로 나올 거야.
와. 놀이터로 가세요. 어디 가볼까? 윤이 이제 놀고 싶은 대로 놀아요. 엄만 좀 쉬자. 조심조심. 유나 엄마 밑에 있어. <laughs> 됐어.
왜 이렇게
잘했어. 형아 저기 있다. 이야. 놀고 나와.
네.
저거 뭐야? 저 시소다, 시소. 뭐해, 시윤이?
하고 있는데 혼자 타는 거 재미가 없어.
형아 오라 그러자. 엄마가 타면 너 빵 올라갈걸? <laughs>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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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시온아, 이거 윤이랑 같이 타. 둘이 타봐. 오, 잘 타는데. 엄마 피곤해서 커피 한 잔 먹고 싶은데. 유나, 그거 어디서 났어? 네 거 아니잖아. 이리 와, 시끼야. 유나, 그거 너 거 아니야. 최시윤! 너 모래놀이 장난감 네 거 아닌데 막 놀면 어떻게 내려놔. 오늘 안 가지고 와서 막 놀 순 없어. 최시윤! 와, 유나.
여기
멋진 걸 만드는 거야?
볼게요.
모르죠. 유나, 이제 집에 가자. 집에 안 갈 거야? 잘 있어. 엄마 먼저 갈게요. 갈 거야. 그래, 그러니까 빨리 차에 가자. 이리 와, 가자.
엄마 그거 고릴라 사진 지금 주세요.
차에서 줄게요.
지금.
차에서.
지금.
고릴라 사진? 고릴라 왜? 고릴라 사진 좋았어?
나는 몰라.
짜잔. 햇빛에
같이 봐. 형아도 보여줘.
가지에
유나, 오나 저기 봐. 분수쇼 한다. 앞으로 쭉쭉 가면 되죠. 유나 같이 가. 유나, 유나, 유나 같이 가. 유나! 최시윤! 너 여기 절대 오지 마. 우와, 분수 진짜 멋있다. 유나! <laughs> 안에 들어가지 마. 형아 말 들어. <laughs> 여긴 뭐야? 시윤아, 시온아. 우와. 어머, 여기 너무 이쁘다. 하늘 구름 봐, 너무 이뻐.
안 말고 아까 전에 시도
갑시다. 이리 오세요.
그런데 형아가 자꾸 안 된다고 해요.